지금 막 순창에 있는 용궐산 자연휴양림에 도착했고요. 지금은 한 7시 정도 됐고요. 와, 여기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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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하네요. <laughs> 여 주변에 차가 하나도 안 다니까 정말 새소리만 들리고 정말 한가롭네요. 와, 근데 지금은 비가 주적주적 내리고 있어서 더 운치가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제가 여기 작년 3월 달인가 한번 왔었거든요. 그때 와보고 너무 좋아서 또 한번 왔어요. 근데 그때 왔을 때는 저 용궐산 하늘다리가 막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거기는 못 올라가 봤거든요. 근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매표소에서 4,000원인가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따 오후에 시간이 되고 비가 안 오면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. 저쪽에서 꼬불꼬불꼬불해서 한 2km 정도 들어오시면은 여기도 주차장이고요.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도 주차장이 있고요. 여기가 메인 주차장이고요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에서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전부 다 주차장이에요. 여기도 화장실 있고요. 저 앞쪽으로 가면은 거기가 더 좋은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 주차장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이쪽 길로 쭉 이렇게 걸어가시면은 돌다리 여기 넘어가시면은 요 앞에가 매점이 있거든요. 요 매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이는 곳이 메인 주차장이고요. 요 밑으로 보면 이렇게 옆쪽으로 쭉 또 주차장이거든요. 여기에다가 주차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기 보이는 곳이 용궐산이거든요. 옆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화장실 들어가서 확인을 했는데요. 물도 잘 나오고 깨끗해요. 그리고 요 뒤쪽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용궐산 들어가는 입구예요.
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장군목하고 요강바위를 볼 수 있겠네요. 아, 저기 매표소가 보이네요. 아이고, 좋다. 와, 운치 있다.
장 칼국수 2인분에다가 라면 하나를 집어넣었거든요. 맛있겠죠? 맛있네 이거 장칼국수. 장칼국수 맛있네요.
올라가려고 하는데 지금 막 비가 많이 오네요. 저기 잔도길까지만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와 보도록 할게요. 아, 비가 조금만 와야 될 텐데. 못 올라가나요? 예? 아, 예. 예, 고맙습니다. 아, 일로 올라가나 보다. 천천히. 돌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놨네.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건 아니고 제법 오기는 하는데요. 또 비 오면서 올라가는 것도 나쁘진 않네요. <laughs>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저 혼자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. 와, 빗소리, 산에서 듣는 빗소리 정말 운치 있고 좋은데요? 와, 이게 다 이렇게 돌로 다 깔아놨나 보구나. 저쪽이 여기 가리키는 곳이 입구 정도 되거든요. 계속 입구저부터 돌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지금 한 10분 정도 올라온 것 같고요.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
여기는 맑은 날 오는 것보다 이렇게 구름 많이 낀 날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와, 지금 비 오고 구름이 많이 꼈는데도요, 땀이 엄청 많이 나요 지금. 와, 날이 엄청 맑은 날에는 여기 그늘이 없어서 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. <laughs> 비룡 전까지만 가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한 0.1km 남았네요. 올라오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우와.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훨씬 더 힘들고 빡세네요. 아유, 샤워하고 오이 하나 먹고 있어요. 바깥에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주차장에 저만 있고 아무도 없네요. 이제 다 갔어요. 빗소리, 물소리만 들리네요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